가정예배 말씀 제목 영의 복 육의 복. 본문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서론. 시편 육십오 편은 감사예배시로 우주와 자연 및 인간 역사를 절대 주권에 따라 섭리해 나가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우주적 통치권이 묘사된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그의 크심과 인류와 온 땅에 풍성함을 주시는 사랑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구속자요, 창조주요, 공급자로 묘사했습니다. 특별히 시인은 일반 은총도 직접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간섭하시는 분임을 믿는 신앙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참된 신앙에는 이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느끼며 평범한 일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삼 절에 시인은 죄와 허물에 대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사 절에는 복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는 무엇으로 만족합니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다. 오 절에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시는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죄악이 나를 이겼다는 말은 자신이 지은 죄가 힘겹도록 무겁다는 말인 것입니다. 곧 죄의 포로가 되어 이제는 더 이상 자유, 자유인답게 활동할 수 없을 정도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경험한 후에 자신이 철저한 죄인임을 깨닫고 고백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철두철미한 죄인임을 자각한 후 그 죄에서 자유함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을 간구한 것입니다. 다윗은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주께서 택하신 자는 아론 자손이나 레위 자손처럼 특별한 기능을 맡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많은 특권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이 배제된 것입니다. 결국 이 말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모든 장벽을 뛰어넘고 그분과의 긴밀한 교제를 나누는, 어, 나누는 자가 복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에 의지할 주라고 묘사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사실 때문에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만 국한시키지 않고 온 세계의 왕이시요 구주이심을 명확히 했습니다. 다윗의 이런 신앙관은 하나님을 올바로 이해한 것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육에서 칠 절의 시인은 하나님의 힘과 권능을 어떻게 묘사합니까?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띄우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시나이다. 구 절에서 십 절에 하나님이 시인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케 하시며 하나님의 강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주의 은택을 입은 결과 어떻게 됩니까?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산을 세우시며 띠를 띄우시며 바다에 흔들, 흔드시며 모든 민족에 떠드는 소리를 잠잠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곧 하나님은 자연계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관리해 나가시는 창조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영역 밖에 있는 일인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삶마저 총괄하시는 인류의 주인임을 밝히셨습니다. 사실 인간도 자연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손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지배를 받는 피조물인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그 운행이 그분의 능력에 따라 진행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마땅히 온 우주 만물의 찬양을 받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땅끝에 거하는 자는 세상에 관심이 미치지 못하는 어두운 곳에서 살아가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소외된 지역에 거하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활동하시는 표적을 보고 두려워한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구석진 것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찾아가셔서 당신의 뜻을 펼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창조시기 때문입니다. 한 해를 관시우신다는 말은 온 누리에 풍성한 결실이 있는 가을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풍성함을 자연계의 창출해낸 단순한 기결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은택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그는 주의 길에는 기름이 떨어지는 말을 써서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당신의 자비의 표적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산과 들 그리고 모든 땅의 푸르름과 더불어 풍성한 결실이 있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결국 이 세상의 모든, 모든 푸르름과 풍요로움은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